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체리새우의 비밀글입니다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제구 회 문학동네 청소년 문학상 대상도 수상했습니다. 제가 이 책을 가져온 이유는 요즘 친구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 책이 친구 관계의 고민이나 어려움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책은 총 백구십구 쪽으로 구성되어 있는 장편 소설입니다. 이제 바로 이 책의 줄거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에는 다현이라는 중학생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다현이는 과거에 은따를 당한 적이 있어서 중학교에서는 은따를 당하지 않기 위해 현재 같이 다니는 친구 다섯 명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모든 걸 맞춰주고 있었습니다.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친구들에게 선물을 사주고 칭찬을 하고 그 친구들이 싫어하는 친구는 이유가 없어도 같이 뒷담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다현이와 같이 다니는 무리가 싫어하는 친구 은유와 같이 모든 과제를 하게 되는데 친구들이 뒷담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은유의 모습을 보고 다현이와 은유는 점점 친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은유와 친해지면서 무리 친구들과는 조금씩 멀어지고 있었는데요. 다현이는 무리와 계속 다니고 싶었기 때문에 선물을 사주고 또 그 친구들의 부탁으로 심부름도 하며 관계를 유지했지만 친구들은 다현이를 밀어냈습니다. 그러다 무리 중 제일 친했던 친구와 싸우게 되고 다현이는 친구들과 멀어지게 됩니다. 후에 다현이가 친구에 대한 배신감과 슬픔을 이겨내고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면서 성장해가는 다현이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에게 친구라는 의미는 무엇인지 생각해볼 수 있고 또 지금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친구 관계에 고민이 있는 친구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완벽한 답은 아니어도 자신에게 필요했던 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고민이 없어도 정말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여기까지 저의 책 소개였습니다.